<coughs> <clears throat> 일단은 완료해주고, 뭐지? 서바이벌 한번. 난이도 뭘로 할까? 쉬움? 어려움 가자. 매우 빠르게 하고 한번 해보자고. 잘 잡히는데? 잠깐만, 파인더 뭔데? 일로 와주고. 잡혔나? 됐다. 그렇다 하면, 아니다. 있어줘. 써주고, 됐어. 정도면 되겠다. 요쯤에서, 크리스탈이 많이 잡혔는데, 한 필요 없고. 버려두고, 너는 냅두고, 올라가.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가? <clears throat> 아니, 할만해. 할만해. 부스터 일로 와주고, 캔카 들어가주자. 너는 일로 와주고, 난 팔까? 아니다, 팔지 말자, 일단. 냅둬봐. 아직 팔지 말고. 시야를. 됐어. 부스터를 바꿔줄 수, 또 나왔네, 부스터가. 잡을 게 없네요. 델빌은 있으니까 한번 팔아줄까요? 아, 팔아주겠습니다. 자, 냅둬주고. <clears throat> 캔카가 그래도 원거리라서, 아, 모다피도 원거리였구나. 그러면은 초반에 공업 좀 찍어가지고 해야겠다. 델빌은, 풀리곤, 잡혔어, 풀리곤? 오케이. 들어와. 강함 좋고. 그래서 노멀은 얼마나 남았지? 버프가. 됐다. 주피선도 와주고. 야돈 좀 키워줄까? 키워줘야겠다, 야돈. 잠깐만, 이거 큰일났네. 이 정도? 됐어. 캔카 잡아주고. 잠깐만, 돈 못 모으나, 이거? 델빌은, 아, 걔가 안 나오네. 근데. 가지고, 대략 한 15라운드쯤에 그때부터 팔아야겠다. 부스터 와주고, 꼬렛. 폭은 좀 빼주고, 해줘야지. <clears throat> 아이, 목이야. 괜찮네. 어? 가디가 또 안 나왔네. 이런, 가슴이 아프고. 올라가봐. 또 가서 내려가지고, 올라가고. 이거 팔을까, 이제? 아니, 팔지 마봐. 잠깐만. 빼주고. 아, 못 뺐네, 이거. 정리가 안 되는데. 됐어. 요쯤에서 몇 마리야? 얼마나 있지? 불이 좀 격투 하나도 없어? 이런. 르자몽 잡고, 그 다음에 격투가 없으니까 격투는 아니다. 있어주고, 불 한번 업하자. 잠깐만, 방어 왜 했어? 공업해야 되는데. 저런. 뭐 한 거지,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마그마 델벨 바꿔주고. 아, 못 바꾸네. 아쉽고. 캔카 많이 나온다. 괜찮다, 이거. 팔아주고, 그 다음에 슬슬 팔자 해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빼주고, 와주고. 안녕하세요, 로키님 반갑습니다. 아, 1바? 아, <laughs> 맞습니다. 어떻게 보니까, 로키님께서 1바가 되셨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부스터는 못 바꾸고, 됐어. 가리, 오, 하이퍼볼 맞네. 뭐, 괜찮아. 와주고, 팔수는 말고, 빼고 가자. 얘 뭔데? 마그마그? 대충 몹은 정리 다 되는 것 같은데 이제. 그래도 캔카가, 노마로 팔까 이거? 원거리가 그래도 캔카니까 노마로 파면은 굉장히 큰 전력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팔아주고, 업해주고, 오케이. 아르코 올려주고, 버프는 됐지? 너 팔아주고, 너 있어주자. 그리고 가지고 너는 어떡하지 이거? 키워줄까? 아니요, 아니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예, 로키님. 원하지 않습니다. 너무 그때 많이 주셔가지고 괜찮아요. 예. 저 말고 혹시 따로 뭐 보시는 분 계시면은 뭐 힘내라고 안녕하세요 하면서, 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고, 자, 이쯤에서 바로 대충 팔자 이제. 아직은 안 돼요. 이제 슬슬 그리고 충암업이 알짜배기가 하나 나오네. 알짜배기가 야돈인가 이게? 오, 괜찮은데 야돈? 먹고자는 아쉽고 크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지? 잠깐만, 내가 설마 나온 게 뺐나? 아닌데? 안 뺐는데? 와주고, 팔자. 됐어. 뭐, 얘 냅둬주고 놀러 와봐. 나쁘지 않고. 일단 잡긴 잡는데 야돈이 좀 세네. 요거를 원딜라인 버텨준 거 있고, 나이스. 그렇지. 여기서 캔카가 좀 버텨주면 되고, 버텨봐, 버텨봐, 할 수 있어. 좋고. 1업 했네. 핑복이다. 좋았어. 나왔다. 됐어. 이제 방법 나왔으니까 나옹이만 좀 구구도 안 나왔네. 큰일났네 이거. 빼주고 팔아주자. 요쯤에서 한번 업글을 다 해보자. 바빠. 이게 아무래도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보니까 이게 잘 안되네요. 됐다. 됐지? 잘 잡았고. 그래주고, 나와서 구구 했어. 좋고. 맞아 바꿔주면은, 못 바꾸고. 올라가봐. 데빌은 있으니까 됐고, 마자는 팔아줄까? 아니다. 냅둬봐, 맞아. 탱커니까 좀 냅둬야 돼. 서바이벌 난이도요. 요거는 어려움 난이도예요. 예, 난이도가 어려움이에요. 매우 어려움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솔직히 조금 클리어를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어려움을 했습니다. 어려움도 그렇게 뭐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우 가장 어려운 것보다는 한 단계 밑이니까 클리어가 될 거예요 아마. 빼줘. 됐어. 그리고 up 좀 해주자. 하나 둘 됐어. 14라운드인데 이거 메타몽은 뭘로 바꿔야 되지? 잠깐만, 이제 슬슬 up 좀 해야겠다. 마그카르코 나오네. 마그카르코니까 핑복은 바꿔줄 수 있나? 됐고. 아쉽다. 일로와봐. 안녕하세요. 치타서님 반갑습니다. 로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는 오케이, 두 번만 up해봐. 버터피 좀 세거든요. 경직도 있어가지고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야, 잠깐만, 왜 이렇게 세지 이거? 하지만 저의 캔카가 더 세죠? 이게 뭔데? 야, 죽어라. 그냥 죽어. 죽어. 좋고 됐어. 아르코 굉장히 강력한데 공속 자체가 낮아가지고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팔아줘. 필요 없으니까. 핑복 있잖아. 필요 없고. 내가 뭘 정리하려고 했더라? 아, 정리가 안 되네. 잠깐만. 먹고자로 한번 해볼까? 메타몽을? 확실히 먹고자 잠만보 되면은 이제 트레이드 되면은 마법이 안 통하기 때문에. 야, 큰일났다 이거. 힘내 버터. 우리 버터피 힘낼 수 있습니까? 아, 아쉽네 이거. 야야야, 어디가? 잡으면 돼 이거. 오케이, 됐어. 한 방에 죽습니다 이제. 뻥 하면서 죽겠지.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네. 나옹이 나왔다. 됐어. 맞다. 다 나왔다. 그렇다면 바로 전기로 가자. 나옹이 나왔으니까 상대방이 뭐지? 전령 있다고. 하나, 둘, 세 번만, 네 번만 키워줘봐. 됐어. 이 정도만 키워주면은 충분히 나옹이가 적들을 충분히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령이라고 하지만 노멀 포켓몬인 나옹이 앞에서는 어쩔 수 없죠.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할 수 있나? 좋고. 그렇지. 난 뭐야? 블래키, 보송송. 이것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바꿀 수 에모가 나왔네. 좋고. 에몬가는 와주자. 너 와주고, 슬슬 빼주고. 팔아야 될 포켓몬 많은데 이거 다 팔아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못 팔았네. 하하, 가슴이 아프고. 하지만 나옹이가 힘내주니까 가슴이 괜찮아지고. 뭐야 이거. 전령 나왔네. 괜찮다. 나옹이를 좀 키워가지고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스터 바꿔줘봐. 안 바꿔지네. 됐고. 와주고, 팔아주자 이제. 팔고 나옹이 빼고 다 팔아. 와주고. 되는데 키울까 이거 어떡하지? 아, 키우고 싶긴 한데 저게 공속 버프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나름 강력한 축에 속하는데 안되겠다. 나중에 돈 보고 나서 키워야겠어요. 피추 좋고. 그렇지. 아, 안 잡혔다. 팔아줘 이제. 안기면 돼 더 이상. 됐고. 그 다음 뭐 나올까? 전령 났네 또. 아니다, 난책만 있네. 18,000 체력이고 1000 데미지. 나옹이가 충분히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바로 물었어. 냄새 맡았어. 좋고. 상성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강력한 몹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할 수 있나 이거? 좋고. 할 수 있나? 나이스. 거의 뭐 깡패인데 이거? 좋습니다. 역시 나옹이가 초반에 그냥 괴물이네. 서바이벌에서도 테스트 듀얼에서도 그냥, 예, 강력하네요. 아, 안 잡혔네.
쉐임이 좀 보고 싶었는데. 이쯤에서 바로 됐다. 나옹이를 각성할 때가 됐어. 자, 어딨어 나옹이. full up 시켜줄게. 열심히 싸워봐 한번. 이제 나옹이가 백업이 되면은 공속이 정말 빠릅니다. 이렇게. 크리티컬도 거의 잘 나오네. 이상의 불이 붙었는데 나옹이에게 전혀 데미지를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허, 21라운드인데 뭐 됐어? 나왔다. 썬더라이 좋고. 그렇지. 잡아줘 제발. 좋고. 그 다음에 물로 가자. 여기서 크랩이 나와야 되니까 크랩을 한번 구해주겠습니다. 자, 팔아주고. 다 팔아줘. 우리 대댄찌는 이따가 한번 키워야겠다. 나옹이, 아니 말고 야동 괜찮은데? 개수는 나쁘지 않고. 잠깐만. 나옹이 혼자 싸울 수 있나 이거? 많은데 이거 조금. 하지만 야, 역시 나옹이가 주벳을 디버프 유닛을 먼저 제거해주면서 바로 알짜배기 유닛들 응징해주면서 이렇게 해서 나옹이가 또 한번 디펜스를 성공했습니다. 가이오가야. 하하. 전설의 포켓몬 나오는구만 슬슬. 기다렸어 기다렸어. 됐어. 팔아줘. 팔아주고 이쯤에서 바로 전기 포켓몬 키우자. 하나 둘 셋. 됐어. 이 정도만 키워봐. 할 수 있을까? 물어야지 이거 말고. 아, 산다라이가 냄새 못 맡았네. 일로 가야지 일로 가야지. 나이스. 그렇지. 전기한테 가야지. 아, 물한테 가야지. 좋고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해서 전기 포켓몬은 물한테. 아, 코 막혔네 다시. 가슴이 아프고. 하지만 나옹이가 그래도 야, 손조라만 아니면 나옹이 괜찮네. 또 나왔다. 델빌은 바꿔주고 제발. 10초 남았어. 아, 시간 없는데 이거 잡자 그냥. 델빌 빼주고 여기서 한 번 두 번만 켜주고 더 켜봐. 됐어. 아, 나 돈 모아야 되는데 이거 큰일났다. 안녕하세요 김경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김경호님. 가장 좋아하는 가수 김경호. 동명이인이에요 저분은. 좋고 나이스. 그렇지. 빠른 공속으로 제거할 수 있나? 잠깐만 이거. 와, 이거 그냥 거의 뭐 최면 빌드인가 이거 그냥. 아, 어떡하지? <laughs> 아, 팬텀이 잠을 재워가지고. 안녕하세요 최님 반갑습니다. 잠을 재워가지고 제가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프고. 하지만 풀 포켓몬 뽑아주면 이게 다르겠지? 뽑아줘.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있는 버터피까지 full up 시켜봐. 됐어. 맞나? 할 수 있겠지? 팔아줘 제발! 됐다. 냄새 나이스. 그렇지. 냄새 맡았어. 맡았고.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할 수 있잖아. 그러지 말고 잡기만 하면 돼. 좋고 나이스. 그렇지. 잡았어. 이제 나머지는 여기 있는 산다라이 나옹 이제 누구지? 헬가한테 어쩔 수 없이 당하겠죠? 펄기아라고? 근데 팬텀 때문에 조금 이게 힘드네. 팔고 와줘봐. 잠깐만. 주주 빼주고. 왜 이렇게 한 거 맞나 근데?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 건가?
자지 말고 제발 부탁이야. 됐어. 잡아줘, 잡아줘. 됐어. 나이스하다. 좋고. 그리고 남은 몹이 없네요. 됐습니다. 펄기아 나왔는데 펄기아도 뭐 잡을 수 있겠지? 됐고. 안 나오나? 버프 유닛들. 일단은 뭘 키워줄까? 팔아줘봐. 다음에 이쯤에서 바로 하나 둘 셋 네 번만 찍어줘. 됐어. 필살투까지 완성됐고. 투구가 격투 포켓몬이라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나옹이가 해줄 수 있을까 이거? 역시 나옹이 단원컨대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역시 해줬습니다. 그리고 27라운드는 지금 새로운 포켓몬 루기아가 등장했어요. 요 루기아를 잡기 위해서는 역시 나왔다. 가디 좋고 됐어. 너는 격투가. 루기아를 누구 줬지? 버터피 됐고 야돈 좀 키워줄까? 다 키워봐. 야돈 좋고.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꼬리 흔들기 좋고. 이게 이름 뭐였더라? 야돈 꼬리에 있는 게? 잠깐만 트레이드 나왔나? 안 나왔었네. 뭐 됐고 그러면 좋고. 역시 나옹이 좋고 나이스. 잠깐만 루기아를 역시 나옹이가 제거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크리티컬 좋고. 이쯤에서 나왔다. 가버리. 턴트 나왔고. 팽돌이 잡혀라 제발. 아, 아쉽고. 귀여운 포켓몬인데 못 잡았고 너무 많이 아픕니다. 잠깐만 왔어. 그리고 아주 돈은 27,000원 있네. 아, 그래요? 아, 포켓몬고에서 루기아 나왔어요? 근데 포켓몬고 거기에서는 루기아는 거의 뭐 신급 포켓몬 아닌가? 제가 알기로는 루기아는 전설의 포켓몬 거의 그쯤에 있는 것 같아요. 포켓몬고에서는 잡고 잡고 좋고 됐어. 가디 키워봐. 아우, 나 큰일났네 이거. 아, 마우스가 왜 이렇게 안 되지? 됐고. 그 다음에 키워주고. 바꿀 수 있을까? 못 바꿨고 옮기죠. 아우, 이거 손이 느리네 이거. 큰일났다. 그냥 되는 대로 키워야겠다 이거. 그 다음은 팽돌이 나왔다. 됐다. 잠깐만. 잡을 수 있는 게 전기인데 전기를 대항할 수 있는 노말 나왔네. 큰일났네 이거. 격투로 가야 되나? 아, 근데 격투로 가야겠어 그러면은. 좋았어. 나이스. 할 수 있지 이거? 좋고. 격투로 한번 가야겠는데 어차피 별로 강력한 녀석이 아니니까 좋고. 바로 우리 망끼 키워줬고 나옹 있고 이거 키워줬고 다 키워. 썬더라이 좋고. 그렇지. 그리고 나서 뭘 키울까? 돈 모아봐. 버틸 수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이성철님. 아이 러카 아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팽돌인데 제거할 수 있을까? 나이스. 그렇지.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썬드라이 죽었고, 아, 안되겠다. 나옹이하고 헬가루는 도저히 이 난관을 극복할 수가 없어요. 정말 뭐야 이거. 잠깐만. 나옹이 괴물인데? 이거 강함도 그냥 물리치는 그냥, 오, 굉장해요. 이건 처음 봤네. 너무 세다. 어거지로 한번 올라갔네. 좋고. 그 다음 뭐 나오지? 아, 똑같네 계속. 그렇다면 바로 아르 키워주고 죽산도 키워주고 됐어. 바꿔줘봐. <gasps> 와우. 라프라스에다가 바로 주문마까지 획득하고 좋습니다. 이러면은 나머지 녀석들도 잡을 수 있겠지? 로켓단 나옹이 맞죠? 로켓단 나옹이. 아, 아시네, 저분이. 여러분들, 그 로켓단 나옹이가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되는지 아세요? 저 그거 이유 듣고 되게 놀랐는데 웃겼어요, 되게. 잠깐만, 키워줬어. 됐어. 올려주고 아직도 안 나오네. 근데 주주 올려봐. 나 팔아줘야 되는데 이거. 아, 예, 맞습니다. 김경우님. 이거 서바이벌이에요. 근데 서바이벌이긴 한데 지금 굉장히 좀 아쉬운 상황이에요. 제가 몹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망한 것 같습니다. 나왔다. 파동형사 루카리오. 좋았어. 그렇지. 파동형사 루카리오. 오케이. 바로 메타몽은 바꿔주고. 좋았어. 바로 키워주고. 오케이. 루카리오 나왔다. 파동은 나에게 있다. 이유가 뭐죠? 아로님. 아시나요, 여러분들? 제가 포켓몬스터 극장판 봤는데 파동의 용사 아니다. 류와 파동의 용사 루카리오. 정말 재밌게 봤어요, 그거. 거기서 루카리오가 너무 멋있게 나와가지고, 아, 루카리오만 보면은 막 가슴이 뜁니다. 예, 두근두근거려요. 뭐야, 헬가 키웠고 다 키워주고. 오케이, 됐어. 팔아줄까? 팔아줘봐. 팔 수 있나? 팔아줘. 됐어. 포켓몬은 한 라운드에 딱 몇 마리였더라? 3마리만 팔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잘 골라가지고 팔아야 돼요. 됐어. 어디 있을까, 그 다음. 리자몽 나오고 셀러로 막아줄 수 있겠지? 우리 셀러. 아, 키울까? 키우지 말자. 돈 모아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팔고 팔아야겠다 그냥. 턴트만 구하자. 턴트만 구하고. 오, 알통문 좋고. 그렇지. 너 뭔데? 올라와봐. 캔카도 팔아야 된다 이거. 캔카를 너무 오래 놔두면은 아, 메가진 안 돼가지고 나중에 다크라이 나와도 잠깐만, 안되겠다. 키워야겠다 이거. 다크라이 나오면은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나오니까 캔카를 미리 한번 업해줘야겠습니다. 다 업해줄까? 좋고. 캔카가 메가 캔카로 되기 위해서는 조금의 시간이 필요해요. 됐어. 그 다음 에스퍼가 바로 앞라인 키워주고. 나오나? 뭐야? 안 나왔고. <clears throat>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캔카 좋고. 크리티컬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공격이에요. 1500 데미지. 이거는 100% 확률로 아니지, 75% 확률로 피할 수 없는 데미지예요. 라이코 나왔네. 드디어 전설의 포켓몬 등장했고. 자, 이제 전설의 포켓몬을 한번 잡으러 갑시다. 자, 이거 키워주고 됐어. 올라와주고. 리아코는 들어가주자. 냅둬주고 올라가죠. 너는 여기서 강챙이로 진화시킬라 했는데 가슴이 아프고 진화를 못 시켰네. 하지만 우리 캔카 부대가 그 강챙이 진화시킨 강챙이를 그 힘을 또 받았네. 얘 줬고 됐어. 베넨데가 괜찮네. 나 근데 여기서 너 키워주고 트레이드 제발. 나왔다. 프사이저 좋고. 바로 이쯤에서 바르셀 그 딴딴이 키워줬고 됐어. 제발. 아이, 강챙이 또 못했어. 아, 손이 느려가지고 강챙이를 못했네요. 슬슬 스이쿤 맞나? 스이쿤과 라이코가 등장했네요. 막 근데 버프가 아직도 안 나왔네. 큰일났다. 자, 지금 해줘. 해주고 됐어. 우리 또 마자용 키우지 말고 너 한번 키우자.
됐어. 그 다음은 팔아, 아, 못 팔았네. 뭐 됐어. 레쿠자까지 나왔습니다. 레쿠자는 또 강력한 공속 버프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무스타, 뭐 스이쿤 전부 다 레쿠자 때문에 여기 있는 물의 축복, 아니 저거는 스이쿤 건데. 잡고 잡고 됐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어려움이잖아. 냅두자 그냥. 뭐 딱히 그렇게 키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라이프만 좀 챙기자. <clears throat> 어차피 메가진 할 거는 딱 델벨하고 보니까 좋고. 자, 그 다음 전설 포켓몬은, 아, 큰일났다. 레지기가스 강력한데 나왔다. 메타몽. 그 전에 파동용사 루카리오 됐나? 아, 안 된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제발. 됐다. 됐어. 그 다음에 델빌 해주고 썬더라이 해주고 됐어. 할 수 있을까 이거? 캔카가 조금 그런데, 아, 큰일났다 또. 안녕하세요, 김문인 반갑습니다. 여기서 레지기가스하고, 아, 이거 뭐지 이거? 이름 뭐였더라? 기라티나 나왔습니다. 반각의 기라티나. 와, 강력하네. 그냥 박수 몇 번에 제 포켓몬이 그냥 젓가락 마냥 부러지고 있어요 이거. 아, 가슴이 아프고. 하지만 야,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세 이거. 구구 보여줘봐. 하나 잡을 수 있나 이거? 가슴이 아프고 못 잡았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이쯤에서 슬리프. 나왔다. 팽돌이 좋고. 그렇지. 어딨어 팽돌이. 키워줄게. 바로 한번 키워주고, 여기 키워주고 좋고. 파동용사 루카리오 한번 메가진 해주고 좋고. 됐어. 여기까지 키워주자. 머리두지까지 좋고. 됐어. 할 수 있을까? 아, 이게 다크라이가 안 나오네. 기라티나 나오고. 다크라이, 와, 뭐야, 엄청 센데 이거? 상대가 안 되는데? 할 수 있을까? 파동용사? 그렇지, 나이스. 파동용사 좋고. 버텼고. 좋았어. 됐다. 역시 여러분들 파동용사가 지금, 예, 저를 승리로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좋고. 루카리오만 있다면은 뭐든 가능하지. 좋고 나이스. 데미지 경감됐고 좋고. 이쯤에서 바로 방어 몇이야? 있네. 잉어킹 좋고 됐어. 크랩이 안 나온다. 몹도 정리가 안 된 상태고 그냥 다 키워주자 그냥 이거. 마지막도 키워주고. 잠만보 나이스. 그렇지. 메타그로스로 변신됐고. 오케이. 막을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은 나왔다. 드디어 다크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크라이를 위해. 잠깐만, 나 돈 없는데 근데? 아, 메가킹 키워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너무 돈을 허무하게 다 써버려가지고 키울 게 없네요. 얼마지? 6,000원 괜찮아. 할만해. 이쯤에서 바로 캔카를 메가캔카로 한번 진화시켜주겠습니다. 됐고 됐고. 뭐야, 안 됐어? 어? 잠깐만. 하이퍼볼이 없네. 팔아줘. 하이퍼볼 구하러 또 팔아야겠습니다. 몹을. 다크라이 할 수 있나 이거? 나이스. 그렇지. 캔카 해줘. 캔카가 해 이거. 좋고 됐습니다. 캔카가 잘 해주고 있고. 아, 박수 짝짝 맞습니다. 어디지? 그 다음은 또 다크라이랑 메타그로스. 이제는 전설의 포켓몬이 한 마리만 나오네요. 좋아요.
그리고 팔아주자. 몹이 정리가 안 된 상태인데 됐다. 나왔다. 메가캔카 한번 더 해줘. 좋고. 아, 아래에 굉장히 귀여운 꼬마 캔카가 있네. 너무 귀여워요. 나이스 다크리가 좋고. 뚫어줬다. 썬더라이가 지금 자, 나이스 핫산 좋고. 그렇지. 썰어버려 이거. 나이스 좋고. 그렇지. 들어가. 좋고. 100% 회피가 있는데 캔카 앞에서, 아! 큰일났다. 아, 저것만은 안 나오길 바라지 않고 있었는데 나와버렸네. 아, 어떡하지 이거. 일단 라이프 있으니까 좀 버텨볼게요. 아, 저거를 어떻게 처리할까? 거의 딴딴이가 이건 괴물급이에요 이거는. 그 다음 뭐지? 쉐이미에다가 또 레지스트 나왔네. 할 수 있나 이거? 안녕하세요 윤여원님 반갑습니다. 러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딴딴이 괴물인데 이거 안 죽어? 파동용사 힘낼 수 있나 이거? 아, 지금 타겟팅이 다크라이가 돼가지고. 뭐야 이거? 좋고 나이스. 그렇지. 할 수 있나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나이스. 그렇지. 캔카가 있으니까 그냥 무리가 없네. 좋고. 여기 있는 레지스틸도 무리 없이 잡았네요. 나이스 나왔다. 드디어 크랩이 나왔습니다. 어딨어 크랩? 안 보이는데. 찾았다. 제발. 됐나? 됐고. 아, 애정몬이요? 있습니다. 항상 제가 방송할 때마다 누누이 항상 언급을 하고 있는 바로 그 포켓몬, 바로 그 포켓몬 파동의 용사 루카리오. 저는 파동의 용사만 보면은 심장이 지금도 떨립니다. 예, 지금 두 마리 있는데 저를 위해서 싸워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 뭐 좋아하시는 포켓몬 있나? 뭐 리자몽이나 피카츄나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파동용사를 제일 좋아합니다. 안녕 나왔지? 좋고 됐어. 지나쳤어. 야, 말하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됐네. 원래 이렇게 좀 팔아줘야 되는데 못 팔았네요. 극카리오 맞지? 극카리오 여러분들 맞습니다. 팔아줘 이거. 못 팔았네. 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 드디어 포켓몬 그 세계관 사상 가장 최강의 포켓몬 맞죠? 아르세우스? 예. 다른 포켓몬들은 잡았나? 오케이, 잡았고 좋고. 다른 포켓몬들 보면은 거의 뭐 체력대가 5만 되는데 이 아르세우스 신포켓몬 요거는 40만이에요. 무려 체력이. 데미지도 말도 안 되고 아머도 20이고 기본적으로 엄청 세고. 꼬부기. 아, 안되겠다. 그냥 이거는 캔카 키워주고 이렇게 키워줘봐. 할 수 있나 이거? 아르세우스가 지금 힘을 내고 있긴 한데 근데 한 마리밖에 안 나오네 이거. 잠깐만. 잡을 수 있나? 나이스. 그렇지. 바로. 근데 스킬 못 썼네 방금. 원래 스킬 쓰면 그냥 괴물인데 맞죠 여러분들? 됐고.
히어조가 나왔다. 드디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지. 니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이거는. 파동용사 두 마리가 있으니까 저는 든든합니다. 예. 됐고 제발. 못했고 여기만 넘기면은 이제 저는 서바이벌 모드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 창조신이죠. 예. 제가 또 극장판에서 봤어요. 그 아르세우스 나온 거. 배치를 잘해가지고 저 또한 잡았습니다. 이제는 세이브를 할 수 있는 상태까지 왔죠. 크랩 니로 더 이상 싸울 거는 없습니다. 여긴 아르세우스는 그냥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저는 이제부터 저하고 똑같은 몹들하고 싸워가지고, 예, 이만 나가볼게요. 이렇게.